네, 안녕하십니까. 줄때챙겨 호랭아의 줄랭이입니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오늘 또 장중에 코스피와 코스닥이 신고가를 또 터치했습니다. 느끼셨어요? 혹시 신고가 터치하실 때 막 내 종목이 날아가나던지 뭐, 어, 역시 오늘은 장이 좋군 이렇게 느끼셨나요 혹시? 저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laughs> 오늘 코스피가 장중 신고가를 터치하였는데 나의 종목들은 왜 이러나 라고 생각했죠. 네, 일단 저와 같은 마음을 가지신 분 있으면 자, 반성을 좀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저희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종목들은 왜 이러나. <laughs> 아니면 어, 오늘이 기회다. 오늘 조정받을 때 더 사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현명하실 수도 있어요. 앞으로 장이 다시 올라간다고 하면 오늘 진짜 조정장이 되는 거니까요. 어, 그, 그 선택이 맞았기를 기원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장중 신고가 이천칠백팔십이를 터치를 했고요. 아, 그래도 신기하단 말이에요. 계속 올라가는 것이 이래도 되는 것인가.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아, 이것도 신기하죠. 구백삼십오를 터치를 했어요. 네, 근데 둘 다 음봉이긴 한데 그래서 오늘은 아주 살짝 올라가는 중에 조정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조금 문제는 지금 저희가 지금 한국이 지금 다시 코로나가 퍼지고 있잖아요. 다시 천 명, 예, 넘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괜찮나 싶은 걱정은 들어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부동산도 막히고 진짜 현실적으로 밖에 나가서 돈 쓰지 못하는 분들 혹은 돈이 많은데 쓸 데가 없는 분들이 많아서 약간 그런 모든 돈들이 주식시장으로 몰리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또 그 단테님이 얘기하신 것 중에 이런 거 있잖아요. 코스피 같은 거는 계속 끌어올리는 거예요. 쭉 공매도가 시작하기 전까지. 근데 공매도가 딱 만약에 풀리면 그때는 그러니까 반대로 코스피를 내렸을 때 이익을 얻어가는 사람이 생기는 거죠. 그렇게 되면 오히려 어, 지금은 최대한 끌어올리는 게 그들의 입장에서는 좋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러면 어, 또 여, 반대로 생각해보면 아, 그러면 뭐야, 공매도 시작하기 전까지는 기회인 거 아니야? 라는 생각도 솔직히 좀 있어요. 그래서 코스피나 뭐 코스닥 같은 경우, 그러니까 보통 코스닥보단 코스피를 공매도를 많이 치니까 코스피 같은 종목을 조금 괜찮은 우량주들 좀 담아서 쭉 올라가다가 공매도가 나오기 한, 한, 한 달 전? 뭐 보름 전? 요럴 때 한번 손을 딱 털면 깔끔하지 않나 라는, 라는 생각은 해봐요. 저는. 네. 그래서, 그래서 지금 제가 물렸던 한국전력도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 차트상 제가 분석했을 때 아직은 갈 자리가 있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괜찮지 않나 생각하고요. 다행히 오늘 우리 한국전력이 양봉을 떴죠. 근데 되게 약간 정말 없어 보이는 양봉인데요. <laughs> 이게 양봉이 맞나? <laughs> 근데 빨간색으로 마무리했으니 아직, 예, 행복합니다. 네. 네, 그렇고요. 오늘 저의 매매는 어떠하였나 보시면 아주 그냥 귀엽죠? 천 원을 넘긴 게 없네요. 그래도 수익률은 높아요. 음, 수익률은 좋아요. 이 점 오일 퍼센트, 삼 점 일 퍼센트, 삼 점 육오 퍼센트. 어딥니까? 이게 어딥니까? 제가 조금밖에 못 사니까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솔직히 그런 건 있어요. 아주 솔직한 말로 한국전력에 이게 이만 얼마, 이만 사천 원짜리를 제가 이걸 이십 주를 샀더니 예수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심장 떨려서 지금 딴 종목을 좀 못 사요. 아, 그래서 이렇게 여유롭지 않은 매매를 하면 안 되는구나 오늘 깨달았습니다. 다시 한번. 다른 거를 추매를 하고 싶은데 이게 예수금이 너무 없으니까 조금 내가 이걸 지금 더 사도 될까라는 생각을 제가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반성했어요. 그래서 한국전력 제발 가주랑. <laughs> 가주랑. 네, 그래서 오늘 여하튼 자, 예림당 같은 경우는 아, 제가 걸어놓지 못했을 때 아주 위로 그냥 아주 그냥 확 뛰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지 싶어가지고 제가 물을 가지러 갈 때 딱 걸어놨거든요. 근데 어, 올라가긴 했어요. 근데 얘는 보시면 왠지 약간 이렇게 U자형 그리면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한번 또 지켜보고요. 내일도 흐름이 좀 괜찮으면 한번 단타를 쳐볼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로라 같은 경우는 이거는 한 주잖아요. 근데 제가 요새 좀 습관이 생기긴 했거든요. 웬만하면 걸어놓는 습관. 왜냐면 잠깐 자리를 이렇게 일어나면 대응할 새도 없이 그냥 올라갔다 내려가는 종목들이 있더라고요. 정말 짧은 순간에. 그래서 이제 약간 습관처럼 좀 위에 걸어놓거든요. 근데 설마 팔리겠어 이러면서 걸어놓는데 진짜 설마 팔릴 때가 있어요. 그런 게 이제 예림당이나 뭐 신화인터텍 이런 경우인데 오로라도 그렇고. 근데 오로라는 오늘 조금 흐름이 좋아서 어, 오르, 그냥 걸어볼까 했는데 진짜 팔렸어요. 근데 한 주인데 꽤나 수익률이 좋지 않나요? 삼 점 육오 퍼센트? 과감하게 보내줬습니다. 가라 오로라 이러면서 <laughs> 보내버렸습니다. 그리고 신화인터텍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쉽긴 해요. 왜냐면 원래 오늘 팔려고 했던 건 아닌데 걸어놨더니 팔렸어요. 이렇게 생각하면 여, 이때 팔았어야 되는데 이때. 아, 이렇게 아까울 수가. 네, 이때 팔았어야 되는데 그죠? 그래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아직 이평 때리기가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급등선에 딱 걸쳐 있잖아요. 아, 그래서, 아, 세력선에. 그래서 그냥 다음 주에 한번 보고 괜찮으면 다시 가져가려고요.
그리고 이거 에이티티 같은 경우는 오늘 장중에서 단테님이 방송 보시면서 이게 지금 약간 대웅처럼 올라갈 수 있는 차트다라는 팁을 주셨어요. 지금 요 딱 요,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요렇게 요 라인. 예. 왜냐면 세력선이랑 딱 세력선이랑 좀 이렇게 비등비등한 라인이래요. 그래서 만약에 이 세력선을 딱 하면 뚱뚱뚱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신대요. 뭐 안 오르면 자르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그게 맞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 비슷하잖아요, 차트가. 네, 그래서 저도 한번 한 주 담아봤어요. 왜냐면 한 번에 많이 들어가기엔 제가 예수금이 좀 쪼글려서 마음이 조금 콩닥콩닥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한 주 담아보고 내일 흐름이 괜찮으면 어, 단타를 치던지 아니면 급하게 따라 들어가서 뭐 스윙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쌀 때 사야 되니까요. 그리고 그 외 종목들은 어, 오늘 한국전력 빼고는 갑자기 다 별로 안 좋았어요. 아, 그리고 티사이언티는 어, 괜찮긴 했는데 다시 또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오 분봉에서 보니까 밥그릇처럼 형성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일단 그냥 기다려 보려고요. 얘는 어차피 낙폭과대로 잡은 종목이기 때문에 어, 일봉보다는 지금 분봉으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분봉상 이렇게 밥그릇을 형성한다고 하면 좀 기다렸다가 지지받는지 어떤지 내일 또 지켜보고 조금 추매해서 빠져나오는 방법도 있고 하니까 조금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괜찮아요. 왜냐면 오늘 이 이백이십사 일선을 지켜줬고 여기서 지지를 받았거든요. 근데 내일 만약에 여기를 깨고 사백사십팔 일선까지 내려가면 그때는 이 차 매수를 좀 해볼까 아니면 자를까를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이렇고요. 아, 그리고 오늘 와이지원, 저 와이지원 열-, 진짜 열심히 보고 있어요. 이게 뭔가 종목 분석을 열심히 이렇게 공부하면서 해드렸더니 자꾸 신경이 쓰여가지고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 차트를. <laughs> 오늘도 확인을 해봤더니 오늘은 좀 음봉이 떨어지긴 했더라고요. 근데 이게 추세가 깨지지 않고 왠지 N자형 파동 갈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보면? 어, 그래서 어, 괜찮을 것 같은데 라고 전 생각은 하고 있어요. 어, N자형 파동 이렇게 영, 차, 영 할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 어, 흐름 괜찮은데요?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지고 네, 계신 잘 대처를 하시기 바랍니다. 꼭 성투하시길 바래요. 파이팅! 네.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됐고요. 음, 그리고 오늘은 딱히, 어, 뭔가를 더 추매를 할까 이렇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오늘 정말 예수금에 대한 중요성을 느꼈어요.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돼.
그래서 오늘은 그렇고요. 그래서 일별 손익을 근데 봤는데 이거 볼 때마다 좀 기분이 좋아요. 어찌됐든 수익을 얻더라고요. 십이월 사일 저의 결혼식 전날 빼고는 다 괜찮더라고요. 아, 그 전에 아주 초창기에는 좀 안 좋았죠. 이게 내가 참 잘하고 있는 건가 싶을 때. 어, 근데 괜찮네요. 생각보다. 그죠? 어, 꽤나 수익이 괜찮아요. 어, 그러네요. 오호, 잘했네. 이날만 까먹었네. 십이월 사일 날만. 다 수익이네요. 벌써 이렇게 많은 세월이 흘러가고 있네요. 이제 한 달 거의 다 돼가나 봐요. 십사 일이니까. 제가 십삼 일 날 원래 시작한 것 같았는데, 그죠? 근데 매매를 저 때부터 했나 봐요. 어, 그렇네요. 십일월 십구일 내 생일인데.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수익이 나쁘지 않다라는 걸 확인을 시켜드립니다. 근데 이렇게 막 확실히 백만 원이니까 엄청 많진 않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차곡차곡 모으다 보니까 그래도 십이만 원이나 번 거예요. 그래서, 어, 아주 괜찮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 약간 농사매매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단타는 진짜 힘들더라고요. 단타는 정말 고수의 영역이더라고요. 단타하면 너무 잘 물려요. 손절도 좀 솔직히 할 때 마음이 너무 쓰라리고. 왜냐면 약간 이게 뭔가 방송을 하다 보니까 단타를 치려고 해도 제가 손해볼 것 같은 건 진짜 못 들어가거든요. 근데 솔직히 그 뭔가 그 어떻게 보면 촉이죠. 아직은 뭔가 이렇게 차트를 잘 빠르게 판단하기보단 촉으로 하더라고요. 촉으로. 어, 이건 왠지 들어가면 손해볼 것 같아 이러면 안 들어가요. 근데 만약 그때 그런 고민 안 하고 바로 들어갔으면 한 삼 퍼센트 먹고 나오는 종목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종목들은 어, 자신이 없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고민이 없는 편이 아니더라고요. 과감하지 못해요. 원래 평소 성격 다른 거에선 괜찮은데 이런 주식 같은 거는 그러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성향을 정확하게 파악했어요. 나는 단타는 안 되겠다. 단타는 물리는구나. 그래서 농사매매로 가는 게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스윙. 근데 이제 스윙도 그때 말씀드렸듯이 조금 빠르게 회전율 돌리는 거 하려고 솔직히 계속 걸어 놓는 거거든요. 왜냐면 제가 못 봤을 때도 그냥 팔려버리면 그냥 다른 종목 또 찾으면 되니까. 네. 그래서 이런 한국전력 같은 사건을 다시 만들지 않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자기의 그 매매 포지션을 잘 생각을 해보시고, 네. 그리고 이렇게 조정받을 때 내가 이 종목을 수익 날 때 팔지 아니면 그냥 더 추매를 해서 단가를 낮출지 뭐 이런 것들 잘, 네, 고민을 해보세요. 근데 선긋기 하다 보니까 확실히 이제 좀 추세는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잘하고 계시죠, 여러분? 믿습니다. 저희가 맨날 이렇게 당하잖아요. 맨날 기관이나 세력이나 뭐 이런 사람들한테. 아, 진짜 억울하더라고요. 돈 많은 사람들은 돈을 더 잘 벌어가. 그것도 없는 사람 등쳐서. 아, 그건 좀 너무하지 않나요? 근데 질 수 없지 않습니까? 네, 밥그릇이죠. 한국전력. 네, 밥그릇입니다. 네, 지켜볼게요. 내가 꼭 먹고 말겠다. 한국전력. <laughs> 여러분들도 물린 종목 있으시면 빨리 자를지 아니면 더 뭐 단가를 낮췄다, 낮췄다가 다시 갈지 잘 고민을 해보시고요. 내일은 또 어떻게 코스피랑 코스닥의 흐름이 갈지 정말 기대가 되는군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상 줄때챙겨 호랭아의 줄랭이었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주무세요.